자, 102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. 다항식이 이걸로 나누어 떨어진다? 아, 그럼 얘의 인수가 얘네들이라는 거죠. 그럼 어떻게 쓸 수 있어요? 자, 다항식을 먼저 쓰시고, 자, 인수니까 인수분해하는 것처럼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몫은 모르니까 QX 쓰시고 나눠 떨어지니까 나머지 안 써요. 자, 뭐예요? 우변은 0 만들면 되겠죠? 그럼 x에다 1 한번, x에다 3 한번 집어넣으면 되겠네요. 자, 1 한번 집어넣읍시다. 자, 얘가 0인 거고요. 3 집어넣으시면 27 플러스 a를 빼먹었네요. 자, 플러스 9b 플러스 6 플러스 3은 0 되겠습니다. 정리해 줄게요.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5고요. 자, 얘가 9예요. 그럼 9로 나눠주시면 3a 플러스 b고요. 9로 나눠주면 1인데 2항에서 마이너스 1 되겠습니다. 자, 아래에서 위로 빼줄게요. 그럼 2a 빼주니까 사라지고 빼주면 4가 되겠네요. 그래서 a가 2가 됩니다. 여기다 2 대입해 주시면 b는 마이너스 7 되겠네요. 자, 뭐 구하는 거예요? AB 구하는 거죠? 그럼 AB는 2 곱하기 마이너스 7, 마이너스 14가 정답입니다.